야,
저희
아래 싸웠어요.
뭐야, 야, 뭐 끌렸다.
끌렸다, 몹에. Dive인 것 같아요, dive.
다이브다.
야,
이거, 들,
드루이드 robe예요, 루파.
야, 얘네 좆됐네, 그냥.
들,
야, 스토커.
<laughs>
Nice.
야, 죽여버려, 뱅.
저니, 왜 이렇게,
Healer 펜지.
야, healer, healer, healer.
앞에 머리 할게.
야, A 반각, A 스토커의 반각, A2 반각이야. 야, 씨발, 야.
야, 뭐 없어?
이제
마상님 나 그게 다야?
마장님 머리?
오케이 나이스. A M M 힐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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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힐러 다.
뱅, 씨발, 다 죽여, 그냥.
와 얘네 씨발 레전드네.
저니, 왜 이렇게 신나게 웃어?
<laughs> 존나 웃기노, 씨. 아.
이거 뭐야?
<laughs> 아, 개꿀 달아시, 여기 루트만.
아니, 나 몸에 끌려서 죽었대요.
아, 몰라, 씨발, 그냥 개웃겨, 그냥.
예, 뭐 잡고 왔다.
뭐야? 엄마?
Front back이요.
그래 빠졌고.
쿠틴 못 신나, 쿠틴? 쿠틴, 쿠틴, 쿠틴.
팅구팀? 구팀 먼저?
코치 신발 없다.
아니, 나 있을 때.
일로는 신발 없어요.
탱커범.
괜찮아요. 주디 깔게요. 형님 주디 없어요.
나 나간다.
일로 신발 없고.
이제 A 신발 없다.
K K K K
K 스토커, K 스토커의 반각. K 힐 밴.
이렇게?
A A A.
일로, 일로.
일단 A
네.
타이밍 다시.
반각이야. A 반각. A 반각의 스토커. A 반각 두 개 들어갔어.
몇 초예요?
이렇게 3초. 머리 20초. 타임 다시 때.
비킬 털어줘야 돼. 지금 오막 그래야 들어갈 수 있어.
리셋 되나?
네, 오케이. 타임 자복.
아.
일로, 일로, 일로.
탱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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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잡았어.
아, 시감이다. 나 머리 없는데. 비킬 5초?
괜찮아, 괜찮아.
내가 뒤에서 버틸게. 야, 얘네 새 로브 없다?
비킬.
새 로브 없다? 나간다?
비킬, 비킬.
오막?
근딜, 근딜 개피야. 앞에 근딜 개피. 근딜, 근딜.
예, 스토커야. 내려가서 heal 줘야 돼. 내려가서 오마 heal 줘야 돼.
어, 쓰냐? 죽고 있어, 죽고 있어. 비킬?
힐러 다 2.
Healer 신발 없어. 오마.
힐러 다 4.
야, 근데 근리 반각, 근데 반각, 근데 반각. 신발 없어. 근데 신발 잡고 반각이야, 지금.
근딜 1, 근딜, 근딜 1.
그만 잡어?
쿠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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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팅.
보고 있어. 아이고.
어, 씨발, 나, 헬트니, 뒤, 뒤, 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괜찮아.
Healer 반각이요. Healer 스토커? Healer 1벤? Healer 돼. <laughs>
어, 쟤 존나.
마상이 살려! <laughs> 여기 새.
어, 잠만. 루트바운드, 갑바르, 잠만. 어, 프론트, 어, 다이브, 다이브.
아이브.
다이브야? 저, 정화바꿈? 5초?
아, one shot 아니에요. Dive예요.
아, 다이브예요? 아, 씨.
D, D, D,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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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코어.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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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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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까비.
타임 잡어?
네.
아, 구나. <laughs> 아상님, 바닥임?
에, 괜찮, 괜찮.
힐러 신발 없다.
나레지, 나레지. 나 살려줄 수 있나? 나 그가 되나? 그가? 그가?
아.
못 씀.
나 아무것도 없어. 나 아무것도 없어.
아, 무섭다.
아니, 다른 거 쳐볼 수 있나? 제 힐러 갈게요.
어.
도케임 좀 멀어요?
안 들어가네.
글쎄. 비킬?
이거 T 반각인데. T 안 되나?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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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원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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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대. 야, 됐어, 됐어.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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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파이팅, 여기 상대 주대요. 이렇게 앞에 나온 거 쳐봐요. 얘 나무 못 치나, 나무? 오, 개꿀, 개꿀.
얘 보고 있어. 태클, 태클, 태클. 태클 1배.
힐러 신발 없다.
태클 1배.
자, 비킬?
주디로 와요. 아, 오케이. 힐러 순서 없고 신발 없다.
Healer 로브 없다. 어. 헤링클로 반각의 heal ban. 헤링클로 스토커.
신발 없고, 개콜.
힐러도 신발 없어요.
힐러, 오케이. 나 힐러 본다. 힐러 반각.
힐러 지금 로브도 없을 텐데.
어, 지금 보고 있어. 힐러 힐 밴이야?
네?
힐러 스커, 힐러 스커.
힐러, 힐러, 힐러.
힐러 대.
나이스.
어, 머리 줄게.
근데 반각. 헤른콜 반각이야, 지금. 내가 마상이가 먹어갈게.
골덕.
뭐야?
골덕이요.
저기.
걔네 탱커 곰. 그래빔.
어.
뭐야, 제비 이 사람.
머리 정화야, 머리 정화.
그니까.
이거 못 바꾸게 되나?
이거 미쳐가지고.
오케이.
데이브 반각?
JB? JB?
데이브 힐 밴? 데이브 스토커?
JB, JB, JB.
데이브 스토커?
JB 아포, JB 아포.
사장님 잡아놓을 거야?
네.
JB 아포, JB, JB.
그가 털었어요.
탱커 스택?
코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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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덕. 코덕이, 코덕이.
사장님 스택 없음?
이거 나갈 거예요.
네.
이렇게.
나 큰일 났다, 천화님, 어떡하나?
아니, 아니, 아니.
주디 없나, 주디?
쟤네 파이어 터졌어.
그가 없나, 그가?
오케이, 오케이.
그거 없어요? 루파 그거 없어요?
있어, 있어, 바로 줄 거야.
없어요, 없어요.
어.
탱커 스택?
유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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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준.
얘네 뒤에 터졌어.
우리 좀 빼면서 칼팅하자, 이거.
얘네 파이어 신발 없다?
지금 천화님 없음? 나 잡아줄 거야? BK 3초?
그가 10초?
비킬 털어봐.
나 BK 탈 거야.
JB, JB, JB. JB 아포.
탱커 스택. 탱커 잡아줄게.
나 스택 줘요.
천화님 몸. 나, 머리 없어? 나 BK 10초?
유준, 유준.
마상님 안, 나무님이 안 보여.
나무 안 깍?
골덕 신발 없다.
나무 안 깍?
주디 깔게요, 초크에.
오케이. 나 BK 탈 거야?
골덕 신발 없어요, 저 안에.
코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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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덕.
이거 끝나고 볼까요, 골덕?
나 콜도 반각이야. 콜도 반각이야. 콜도 반각이야.
마상님 위험한가?
죽는다, 이거. 골덕 이거 무조건 죽는다.
콜도 한 대만 쳐줘. 원딜.
코덕, 코덕. 쳤어, 쳤어, 쳤어.
나이스.
천하인 머리.
어. 우리 오마 살려?
저 탱커의 머리?
오마 살려?
파이어이 빠졌어요.
BK 3초. 좀만 버텨봐.
유준스, 유준스, 유준스.
유준 힐 밴이야? 유준 스토커고.
JB, JB.
유준 다이, 유준 다이. 원동 반각.
JB 죽였어.
아, 근데 일벤 쳤으면 위험했겠는데.
아니, 어차피 근데 내가, 그, 파이어 터트리고 온 거라서 괜찮아. 여기 파이어.
또, 원샷이면,
한거보? 아니,
한거 보네.
아씨,
한거봐.
투한들.
아, 보네.
자,
한거보다.
나 스킬 바꿔야 돼요, 이거.
어.
투원딜이야?
좀 쭉 빼자, 이거.
헤메 투원딜이고.
들어올란다, 이거. 어?
야, 파이어야?
근데 스택?
상대 파이어? 이게 맞아?
네.
내가 아래 쓸게요.
탱커 플러스
마법 있는데?
어.
인라인 플러스
반각이야?
근데 스택?
아, 세게 맞았다.
오, 세게 날라갔네.
풀어졌어, 정화로.
앞에 주디?
안 풀렸는데.
씨. 탱커 리셋.
와, 좋겠다.
아, 나 스킬 못 썼다, 이거. 잣됐다.
어? 이러면 안 된디?
오, 이거 완전.
비아님 뒤로. 얘네 3명 다 들어왔어. 루빠 봐줘야 돼, 루빠.
오빠 좀 봐줘요, 오빠.
위로 올라가, 위로 올라가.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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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넓은 데로. 하나님 뒤로. 하나님 그거 줄게. 정포션 먹을게.
야, 슬로우 걸어놨거든?
나 하나만 더 가면, 되겠다.
아, 이 탱커
이렇게 4초 남았어.
안 되겠다.
탱커 뒤로.
방법을 이 또라이 새끼 같은 새끼.
보고 내가 그가 줄게?
얘 저항 먹은 거예요, 탱커.
나 피크 쓸 거야? 밀어줘. 나한테 오지 마. 나 혼자 있을 거야.
안 밀려.
왜 나가서 힐 갖고 와.
앞라인 너 못 간다?
예. 내가 보고 있을게. 제가 보고 있을게요.
이거 좀 같이 좀 밀어줘요.
루빠 깊잖아. 루빠 깊어. 근데 스텝? 피키 4초.
와, 나 살려줘요.
3, 2, 1. 센터 쪽으로, 센터 쪽으로. 파이어 따라갈 거야? 파이어 더 뒤로 와. 그냥 위로 올라가, 아예. 탱커 스택 줄게.
나 스택 줘야지 갈 수 있다?
방법이. 얘네 앞라인 좆됐어.
근데 스택?
야, 주디 깔아, 내려와.
4초 남았어. 나 탱커한테 그거 줄게.
야, 우리 괜찮은데, 우리 괜찮은데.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아, 괜찮아, 괜찮아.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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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탱커 들어가, 탱커 들어가, 탱커 들어가.
야, 그가 있거든? 그가 있거든?
고마띠, 고마띠, 고마띠.
나 비킬 있어? 들어간다?
아, 개새끼들아!
개새끼들아! <laughs> 죽여, 제발 죽여줘. 나 얘네 죽여줘.
아.
씨.
루파 뒤에 있다.
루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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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루파 뒤에 있다.
탱커한테 아파.
루빠 레지 빠웠거든?
탱커 스택.
루파 스토커?
루파 상태 안 좋아?
탱커, 탱커, 탱커. 탱커, 탱커, 개피야.
아, 비킬 있어?
아, 나 그가 있다.
어.
알라인한테 써줘야 돼, 그니까?
어?
쟤는 자리 벌려야 돼?
고마한테 아파요?
아이고.
얘네 파이어 로브 없다.
이 씨발. 이 씨발, 새끼.
파이어 보는 중, 파이어 보는 중, 파이어 보는 중.
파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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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주디?
파이어 보자, 파이어 보자. 파이어 신발 빠졌다. 들어가.
그거 빠졌고, 파이어인데?
많아, 고만대, 곰 봐줘, 곰 봐줘, 곰 개피야.
얘네 슬로우.
공, 공, 공! 아이, 씨발, 늦었다.
곰한테 아파, 곰한테 아파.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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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 쭉 들어가. 근데 스택? 나 그가 있어?
야, 블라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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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라이트 반각이야.
탱커 뒤에 멀리 있다?
블라이트 계속 봐. 블라이트 계속 봐라.
탱커한테 1.
응?
블라이트, 블라이트.
블라이트 스토,
나 신발 쓰고 들어간다.
내가 보는 중.
블라이트한테 하포.
블라이트 반각.
하포.
블라이트 가, 블라이트 가, 블라이트 돼, 블라이트 돼, 블라이트
화법 뒤에 있다, 화법 뒤에서.
나
돼.
아!
살고 싶어요.
오케이, 오케이. 나 위로 갈게.
얘네 비아님 죽이러 간다. 비아님 죽이러 간다.
가보 퍼지!
블라이트 죽은 거 아니야?
가보 퍼지! 가보 퍼지!
그거 줬다.
퍼지!
그거 줬거든?
야, 파이어 돼, 파이어 돼, 파이어 돼.
파야 돼, 파야 돼.
아, 저기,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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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나 너무 고통이었어요.
나 스턴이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살았어.
블라이트 죽은 거 아니에요?
네, 파이어 죽고, 둘 죽었어.
다 죽였어, 다 죽였어.
둘 죽었는데 나도 죽겠다, 야.
안 죽어, 안 죽어.
에이, 곰, 씨발, 곰, 씨발, 이거.
근데? 머리 가, 씨!
뚫으면 일로 머리 돌려.
아, 파이어 죽었다.
오케이, 이겼으면 됐어.
너도 죽어, 씨. 너 죽어. 너도 죽어.
내, 나무 죽이고 왔다, 내가.
그래서 묶어봐요.
나이스.
나 살짝 나무 체질인가 봐.
그냥 데이스라, 개새끼야.
평타로 잡아, 평타로 잡아.
나이스 바리.
얘가 몇 번가?
나이스, 나이스.
얘,
이아스님 시체 내가 먹음.
선택. 그의 피해자 투한딜, 동물 투한딜, 블라이트,
근데 블라이트 원딜 뭐예요? 루파예요? 화법?
루파요 화법,
아, 똑같네.
온라인 스텝?
잠깐 반각.
응?
나 레즈모 하나 왔다, 이거.
근데 스텝?
곰한테 화포, 곰한테 화포.
나 나갈게.
근데 풀 스텝.
화포 다 맞췄어요.
리스 안 털어줘?
탱커 스텝? 탱커 뒤로만 BK를 써줄게요.
아빌리?
두대에서 받고, 나 뒤로 뺄게요.
나 스택 한번 다시.
해마한테 화포, 화포 옮겨서.
네. 에.
근데 풀 스텝? 근딜 스텝? 근데 그가 줄게.
이거 내가 그거 줄 거야?
탱커한테 A, 탱커한테 A.
근딜, 아니, 근딜이란다. 탱커 들어가.
어? 나 그거 있다 아직.
응? 나 그가 뺐어.
여기 저보러 온다.
화법 반각. 화법 로보 없다.
BK, 리셋, 3, 탱커 뒤로, 2, 1.
곰한테 화포, 곰한테 화포. 곰 화포예요.
응, 도구 피고 내가 그거 줄게.
루파 키퍼, 쟤네.
보고 있어. 루파 반각. 나 스택 줘야 돼.
못 때려줘, 루파 못 때려줘. 힐러.
탱커 뒤로.
아빌리? 안 돼. 아, 그리.
탱커한테.
그가 25초?
리셋, 3, 2, 1.
곰한테 화포, 곰한테 화포.
뭔가.
곰한테 E.
근데 스텝,
곰 개피로 나가요?
응, 오케이.
스텝. 나 그가 이제 있어.
스토커 받았어. 스토커. 근데 봐!
탱커 들어가.
잡,
탱커 들어가도 돼?
근데, 근데.
나이스.
나이스.
탱커 들어가고.
천천히 합시다.
탱커한테 1 박을 거예요? 탱커한테 1. 화포, 화포까지.
야, 루파 봐. 루파 신발 없어, 이제.
아이고, 아파.
루파 반각.
루파한테 E.
루파 스커, 루파 스커, 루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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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파.
얘 슬로우?
루파, 루파 진짜 1초 전? 루파 로브도 없다, 이제.
아니, 저기 깔았어.
어허.
루파 반각이야.
탱커한테 E.
나 그가 있어.
안 맞았다, 이.
탱커한테 W 하포예요.
야, 탱커, 피엔드 샌들 없다? 탱커 반각?
네. 루파 볼 수 있나? 루파한테 E 하고 바로.
보고 있어. 이거 안 맞았어.
진짜 안 맞아.
하법 신발 빠졌고, 하법 믿게. 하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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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었어.
하포한테 하포.
허버 반각. 허버 힐벤.
하포. 하포, 하포. 얘네 탱크 신발 빠졌어.
밥 먹고.
더 때려줘.
하법한테 그거 빠졌고.
그가, 얘 그냥 그거 없다. 야, 루파랑 허버 신발 다 없어.
하법, 하법 빠져.
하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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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포.
아, 씨발, 뭐야, 이거. 무슨, 아.
허버는 신발도, 로브도 없다. 파이어.
하법?
파이어 반각.
아이고, 씨발. 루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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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파.
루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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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파.
아, 이거, 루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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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법 퍼지.
루파 봐. 루파 봐.
루파한테 하포, 하포 걸까요?
하법 주지?
루파한테 하포. 아, 씨, 끊겼어. 얘네 탱크 신발 없어요?
파이어 신발 없어.
하법 신발 바꿔.
파이어 신발 없어. 파이어 스커, 파이어 스커, 파이어 스커, 파이어 스커.
파이어, 파이어.
그거 돼.
나이스.
나이스. 파이어 꺼있어. 루파 봐야 돼요, 다음에.
끝났어, 끝났어. 이제 천천히 편하게. 루파 반각 넣어놨. 루파 스커야.
잡아야 되는데, 친구 이제.
나 스턴 개기네, 그냥.
루파한테 하포. 아, 안 돼.
이제 들어온 거 힐러다. 힐러 신발 빠졌고.
힐을 안 해.
빌라한테 하포예요? 빌라한테 1? 나이스.
힐러가 어딨어?
죽었어, 방금.
죽었나?
방금 요.
이 맞고 죽었어. 다 터졌네.
뭐 다 살았네?
공생이 거기 있다.
10만원짜리 한 개 살았네. 그냥 탱커가 꽤 쓰레기다.
<laughs>
아,
아, 방금 아닌가?
그게 맞아요.
다리를 좀 줬으면 좋겠구나.
빨리 와, 내려와. 내려오려면 빨리 내려와.
가자.
제가 아래. 킹 위로.
힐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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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러.
힐러 반각, 힐러 1배.
힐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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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러.
힐러 로보 없다.
어.
어?
아버지리?
힐러한테 아프.
이거 계속 저, 얼법은 봐야 돼. 일단 내가 볼게. 내가 볼게.
힐러한테 아프. 아, 맛있게 맞았는데.
내가 다시. 힐러 한번 더 볼래?
네, 받을 수 있어.
힐러, 힐러, 힐러.
일로, 일로. 아.
끝났고.
아, 이거 까비, 아, 씨발.
괜찮아, 괜찮아. 예, 그가 털렸다. 나 나간다.
근데 그거 가줄게.
나 나무 반각.
루빠?
나무 스토커야? 나 스택 줘야 돼, 그리고.
멀리 있어요, 형.
미안해, 글로 가면 죽어. 우리 그 뚫음 저기 있는데.
슬로우 걸었긴 했거든?
아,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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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갈게요.
아.
나 갈러 갈게, 비아님한테. 그래서 딜해, 비아님.
와, 이거, 나 좆됐다, 씨발.
우리 조금 진영 다시 잡아야 돼요. 나 근데 개 위험하고.
한 거 잡아줄게. 나 비킬 없고 10초 남았어.
지금 근데 괜찮아?
아, 장포션 먹을게, 이거.
야, 곰 반각?
고한테 2.
기 4초 남았어. 나 바로 쓸 거야. 이렇게.
응?
나 스택 하나 감아주고 써라.
남한테 아프, 남한테 아프, 남한테 아프.
아버지리?
아이고, 씨, 우리 꺼버렸다.
오, 씨.
아니, 조심해.
힐러.
오.
비아님, 오른쪽 아래 쭉 내려와봐.
이거 뭐야? 이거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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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아, 저 죽었어.
나 미안.
우리 비아님 없어요?
어.
퍼지.
물자, 물자, 물자. 물자, 물어줘.
야, 얘 스토커기네?
아, 잡아보, 퍼지 붙을 게 없다. 아,
됐네.
아직, 아직. 우리 루빠 있어서 버틸만 해.
세상 모든 CC기 다 쳐맞는 중. 나.
야, 얼버 반각이야?
가고 싶은 대로 가.
얼버 스토커, 얼버 스토커. 로브도 없다, 이제, 얼버은. 얼버 신발 없다.
아, 씨. 밀렸어, 밀렸어.
오케이.
어, 천천히.
천천히. 다시.
나 얼버 계속 물고 있어. 얼버 반각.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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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얼버 스토커, 얼버 스토커, 얼버, 얼버, 얼버.
아, 18.
아,
개새끼야.
그치, 실이가 뭐야?
얘 계속 물어봐요. 계속 물어보자.
어, 어.
조심.
얼버 반각. 얼버 신발 없고.
마나 없어.
아버지리?
말반중, 말반중. 얼버 로브 없다. 얼버 스토커, 얼버 스토커, 얼버 스토커, 얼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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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버.
계속 본다, 계속 본다.
빨리 죽여줘.
3초만 버텨봐.
아, 나 죽는데?
와,
얼버 반각.
아, 그러면 좋겠다. 에이, 씨발, 개새끼다.
알아줘.
아.